안녕하세요. 아보느 포스트입니다. 네이버 카페 만들기 네 번째 시간으로 상단 타이틀 배경 이미지를 넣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이 내용은 아보느 포스트에 접속하신 후 아보느 네이버 기타 플랫폼을 클릭하시면 해당 글을 검색할 수 있습니다. 아래 링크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제 포스트로 오시면은 정리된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와이드스킨 사이즈 1080 픽셀에 맞는 상단 타이틀 배경 이미지를 넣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카페로 접속해 보겠습니다. 자신의 카페 주소로 접속을 합니다. 와이드스킨을 적용하게 되면은 960 픽셀 상단 이미지가 1080 픽셀 사이즈에 맞게 가로가 현재 늘어나 있는 상태입니다. 이 상단 타이틀 배경을 변경하기 위해서 카페 관리 페이지로 접속을 합니다. 상단 메뉴에 보시면은 꾸미기 탭에서 타이틀을 클릭을 합니다. 보시면 이미지 최적 사이즈는 가로 1080 픽셀, 세로 50에서 340 픽셀입니다. 현재 이미지가 적용 안 되신 분들도 동일한 방식으로 따라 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포토샵에서 미리 상단 이미지 작업을 해 두셔야 됩니다. 저는 가로 1080 픽셀에 세로 305 픽셀로 작업을 해 두었습니다. 좀 전에 보신 것 같이 최적 이미지 사이즈는 가로는 1080 픽셀로 유지하시고 세로는 50 픽셀에서 340 픽셀까지 본인의 디자인에 맞게 높이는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 부분에서 사진 변경 혹은 사진 등록 버튼을 클릭을 합니다. 새 창이 뜨게 되면은 자신이 미리 작업해둔 이미지를 PC에서 검색을 합니다. 작업한 이미지를 선택하신 후 열기를 클릭. 그럼 보시는 화면에 이미지가 업로드 되었습니다. 이 타이틀 이미지를 올리기를 해보겠습니다. 올리기 전에 가로 사이즈가 와이드스킨 사이즈에 맞는 1080 픽셀인지 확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올리기를 클릭하겠습니다. 그럼 현재 새로운 이미지가 변경이 되었습니다. 바로 적용 클릭, 확인을 누릅니다. 적용이 되었는지 내 카페로 접속해 보겠습니다. 상단 카페 이름을 클릭을 하면 됩니다. 보시는 것 같이 상단 타이틀 이미지가 와이드스킨 사이즈에 맞게 잘 들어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좌측 부분에 메뉴를 추가하고 삭제하는 부분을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